그런 입장에서 보면 저는 우리 기초학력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 가지 우리 존경하는 도종환 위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기초학습 부진 학생들을 위한 고민들을 하면서 기간제 교사, 시간강사, 각종 온라인 튜터 다양한 방법들을 했지만 기초학력 전담교사가 대체적으로 가장 효과가 있었다라는 게 일반적인 평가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TO가 확보가 전제돼야 된다 이거 아닙니까?
네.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 방법과 방식은 다 동의하는데 교육부에서 TO를 따로 순증 플러스 알파 해야 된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것만 되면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 대체적으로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우리 저기 대전 교육감님, 예, 동의하시죠?
네네. 네.
충남 교육감님 동의하시죠?
예.
우리 저기 우승근 오 실장님, 지금 네 분 교육감님의 나름대로 그 개별적 입장이지만 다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예, 그러면 그 입장 속에서 좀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다시 말하면 지속 가능한 정교사 확보를 통해서 기초학력 부진을 해결해야 된다. 이게 합의된 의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